이천이십육 년 일월 삼 일 전 세계가 경악했습니다. 베네수엘라의 마두로 대통령이 대통령궁에서 통째로 끌려가 버렸거든요. 트럼프가 에스엔에스에 체포 완료를 띄울 때 마두로는 아마 수송기 안에서 기내식은커녕 땅콩 한 봉지도 못 얻어먹었을 겁니다. 벌써 이천이십육 년인데 아직도 이런 하늘에서 추락하는 낡은 각본을 쓰냐고요? 이번 일의 타이밍은 정말 타버린 석유 냄새가 진동할 정도로 절묘합니다. 중동이 흔들리고 유가가 레드라인을 넘자마자 세계 최대 석유 매장국의 원수가 잡혔다? 이건 어제 결정된 번개 작전이 아닙니다. 언론들은 지금 클릭수 올리려고 아주 난리가 났습니다. 손에 땀을 쥐게 하는 자극적인 제목들을 쏟아내고 있죠. 이걸 보고 있으면 마치 트럼프 대통령이 어제 저녁에 티비 보다가 에이, 오늘 마두로 보쌈이나 좀 해올까 하고 홧김에 도장 쾅 찍은 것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눈치 빠른 분들은 벌써 촉이 오셨을 겁니다. 여러분, 이건 마두로라는 사람 한 명을 타깃으로 한 단순한 참수 작전이 아닙니다. 무려 사분의 일 세기 장장 이십오 년에 걸쳐 서서히 목을 조여온 거대한 사냥입니다. 촘촘하게 짜인 그 그물은 이미 이천이 년부터 한 땀 한 땀 설계되기 시작했어요. 자, 이제 이 이십 년 묵은 각본의 실체를 아주 탈탈 털어보겠습니다. 시간을 이천이 년으로 돌려보죠. 당시 베네수엘라 대통령은 차베스였습니다. 이 사람 정말 뼛속까지 단단한 불꽃 상남자였거든요. 집권하자마자 뭘 했냐? 석유 국유화를 선언하며 밸브를 꽉 잠가버렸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그 전까지 베네수엘라 땅속의 검은 금은 사실상 엑슨모빌, 쉐브론 같은 서방 석유 재벌들의 수수료 없는 무인 에이티엠이었거든요. 그냥 카드도 없이 와서 뽑고 싶으면 얼마든지 뽑아가는 곳이었단 말이죠. 그런데 차베스가 그 에이티엠에 자물쇠를 채우고는 이렇게 외친 겁니다. "이 돈은 우리 서민들 밥값이지. 니들 월가 큰손들 와인값이 아니다." 이 순간 선을 제대로 넘은 거죠. 워싱턴의 데스노트, 즉 생사부 맨 윗줄에 이름이 올라간 겁니다. 미국은 곧장 쿠데타를 부추겼지만 실패했고 그때부터 작전은 속전속결에서 약불로 은근히 삶기로 바뀝니다. 무려 이십 년이 넘는 사냥이 시작된 거예요. 그렇게 시간을 끌다가 이천십구 년에 등장한 그 임시 대통령 후안 과이도 기억하시나요? 서른다섯 살 젊은 국회의장이었는데 미국이 어느 날 갑자기 이 친구를 딱 지목하더니 그러는 거예요. "자, 이제부턴 얘가 베네수엘라 대통령이다." 이 장면이 얼마나 시귀였냐면요. 임명된 임시 대통령 본인조차 이거 내가 진짜 대통령 맞나 싶을 정도였거든요. 국회 건물에서 취임 선언은 했지만 실제 군부는 마두로 편에 붙어 있고 행정부 건물 문도 못 두드리는 판인데다 미국이 앞장서서 오십여 개국을 끌어모아 "자, 다들 박수 쳐!
여기가 새 대통령이야 라고 외교적 인정까지 해버린 거죠. 자, 그래서 이 임시 대통령의 결과가 어땠냐고요? 결국 자기 편이었던 야권 동료들에게도 버림받고 지금은 어느 구석에 숨어 있는지 생사 확인도 안 되는 낙동강 오리알 신세가 됐습니다. 이 사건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명확합니다. 베네수엘라처럼 민족적 자존심이 센 동네에서는 이런 꼭두각시 세우기 전략이 안 먹힌다는 거예요. 자, 이렇게 부드러운 방식이 실패하니까 미국이 어떻게 나왔을까요? 이제는 아예 대놓고 거칠게 가기 시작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구월 기억하시죠? 도미니카 공화국에 세워져 있던 마두로의 전용기 다쏘 팔콘 구백 이엑스가 압류되었습니다. 이유가 뭐였냐면 비행기 팔 때 우리 허락 없이 팔았잖아. 수출 통제법 위반이야 라며 도미니카 측에 압류를 요구했거든요. 베네수엘라 국가 원수의 전용기를 미국법을 적용해서 압수해 간 거예요. 아니, 여러분 상상해 보세요. 만약 미국 대통령의 에어포스원이 다른 나라에 기름 넣으러 잠깐 내렸는데 그 나라가 어, 너희 비행기 탄소 배출 너무 심해. 환경 규정 위반이야. 라면서 비행기를 압류해버리면 미국이 어떻게 나올까요? 아마 그날로 당장 가장 가까운 항모 전단이 그 나라 앞바다로 출동해서 난리가 났을 겁니다. 이게 바로 전형적인 내로남불이죠. 비행기만 뺐었을까요? 아니요. 이번 요리의 하이라이트는 바로 돈입니다. 이천십팔 년부터 영란은행에 보관돼 있던 베네수엘라의 황금. 삼십일 톤 가치로 따지면 팔십억 달러에 달하는 이 엄청난 금을 두고 영국이 뭐라고 했는지 아세요? 응, 안 돌려줘. 이유가 더 기가 막힙니다. 우리는 너희 정권을 합법이라고 생각 안 하거든. 그래서 이 돈을 주면 네가 엉뚱한 데 쓸까 봐 내가 대신 잘 보관해 주려는 거야. 이런 상도덕 없는 강도 논리가 버젓이 통용되는 곳, 그게 바로 국제규칙이라는 이름의 가면을 쓴 냉혹한 현실입니다. 자, 이제 판이 좀 보이시나요? 미국은 아주 치밀한 요리사입니다. 먼저 경제라는 동맥부터 싹 또 끊어버렸죠. 해외 자산은 꽁꽁 얼리고 전용기 같은 이동수단까지 견인해 갔습니다. 이렇게 나라 전체를 보릿고개보다 더한 생지옥으로 밀어넣은 거예요. 화폐 가치가 휴지 조각보다 못하게 되니 평범한 시민들이 하루 한 끼 먹기도 힘든 처참한 상황까지 온 겁니다. 나라가 완전히 기력을 잃고 너덜너덜해졌을 때 미국은 기다렸다는 듯이 이천이십육 년 오늘 문을 툭 하고 걷어찬 겁니다. 사실 걷어찰 필요도 없었을 거예요. 이미 안에서부터 다 무너져 있었으니까요. 여러분, 이건 절대 압제해서 구해줄게 하는 해방이 아닙니다. 제가 보기엔 사망진단서 끊으러 온 법의학자에 가까워요. 그것도 아주 질 안 좋은 법의학자 말이죠. 검시하는 척하면서 시신의 입을 벌려 금니를 툭툭 쳐서 떼어가는 겁니다.
이건 이제 필요 없지, 내가 가져갈게 하면서요. 비유가 너무 잔인하다고요? 국제정치의 민낯은 원래 이것보다 훨씬 더 짜고 맵습니다. 여기서 날카로운 질문 하나 던져볼까요? 세상에 나쁜 놈이 마두로뿐인가요? 아프리카 군벌들이나 중동의 으리으리한 세습 왕실들, 마두로보다 더하면 더했지 덜하진 않잖아요. 근데 왜 미국은 걔들은 안 잡아가고 마두로만이 난리예요? 답은 간단해요. 베네수엘라의 진짜 죄는 독재가 아닙니다. 바로 돈이 너무 많다는 것, 그리고 그 돈을 미국이 못 만지게 한 죄입니다. 나쁜 짓을 해서 잡힌 게 아니라 맛있는 걸 혼자 먹으려다 찍힌 거라는 거죠. 자, 여러분, 여기서 숫자 하나 시원하게 던지고 시작하죠. 삼천억 배럴. 이게 도대체 얼마나 많은 건지 감이 안 오시죠? 석유 부자의 대명사 사우디보다 많습니다. 베네수엘라는 그냥 전 세계 일 위 유전이라는 로또를 맞은 나라예요. 그런데 이게 참 비극입니다. 힘도 하나 없는 꼬마가 자기 머리보다 큰 황금 덩어리를 껴안고 길을 걷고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당연히 동네 깡패 두목이 나타나서 애를 두들겨 패고 황금을 뺏어가겠죠? 그런데 이 깡패가 뺏으면서 하는 소리가 가관입니다. 야, 너 걸음걸이가 왜 그 모양이야? 도시 미관해치게 너 보호 차원에서 내가 형네 집으로 데려가는 거야. 황금을 뺏으려는 게 아니라 내 걸음걸이가 문제라는 거예요. 이게 바로 미국이 말하는 독재 타도의 실체입니다. 아니, 그럼 미국은 정의의 사도냐? 글쎄요. 미국의 중동 동맹국들 보세요. 여성이 운전도 못하게 하거나 심지어 기자를 토막낸 사건까지 있었던 곳들이랑은 하하호호 웃으면서 어깨 동무합니다. 최첨단 에프 삼십오 전투기까지 팔면서요. 왜 마두로한테만 이렇게 엄격하냐고요? 그건 바로 그들 사이에 보이지 않는 빨간 선이 하나 있기 때문입니다. 그게 뭐냐? 바로 달러 결제라는 선입니다. 기름값을 달러로만 받고 그 돈으로 미국 국채를 사주고 월가 형님들이 그 돈 잔치에서 배 터지게 먹을 수만 있게 해주면 그럼 당신은 아무리 독재를 하든 뭘 하든 미국의 영원한 베프가 될 수 있습니다. 자, 여기서 잠깐 숨 고르고 한 가지 생각해 볼까요? 이게 왜 중요할까요? 바로 달러가 미국의 목줄이거든요. 이건 미국이라는 거대한 독수리가 둥지에서 가장 애지중지 품고 있는 황금알, 즉 달러 패권을 제대로 건드린 거예요. 여러분, 미국 대통령 욕은 해도 됩니다. 하지만 달러 주머니를 흔드는 건 절대 용납이 안 되거든요. 만약 세계 일 위 석유 매장국이 이제 달러 안 써라고 선언하고 그게 중동까지 번지면 미국은 이제 무슨 수로 종이 쪼가리 찍어서 전 세계 물건을 사오겠습니까? 그래서 이번 군사행동은 겉으로는 인권이라 써붙였지만 속으로는 알 깨려는 놈 응징하기입니다. 마두로 꼴 보이지? 누가 또 내 알 건드릴래? 라고 전 세계 산유국들한테 아주 살벌한 경고를 날린 겁니다. 자, 이제 시야를 좀 넓혀서 지도를 한번 보시죠. 베네수엘라 위치, 여기가 왜 이렇게 중요할까요? 여긴 미국의 앞마당이나 다름없거든요. 그런데 이 앞마당에서 중국이랑 러시아가 가장 찰떡궁합으로 붙어있는 동맹이 바로 베네수엘라입니다. 여러분, 지난 몇 년 동안 러시아의 투백육십 전략 폭격기가 카라카스 공항에 내려앉았던 거 기억하시나요? 이게 그냥 비행기가 아닙니다. 핵탄두까지 실을 수 있는 무시무시한 핵 몽둥이에요. 이 괴물이 카리브해를 한 바퀴 슥 돌면 워싱턴의 레이더가 벌벌 떱니다. 러시아가 미국 집 창문 바로 앞에서 시퍼런 칼날을 갈고 있는 꼴이니 미국 독수리 입장에서는 자다가도 벌떡 일어날 일이죠. 내 앞마당에서 누가 칼을 갈아? 이건 절대 못 참지 하고 눈에 불을 켠 겁니다. 게다가 중국은 어떻고요? 베네수엘라 인프라에 수백억 달러를 쏟아부으며 사실상 경제적 알박기를 해놨습니다. 만약 베네수엘라가 브릭스 멤버로 떡하니 들어가 버리면 미국의 남미 통제권은 휴지 조각이 되는 거죠. 그래서 트럼프가 돌아오자마자 이 거대한 판을 벌인 겁니다. 이건 그야말로 일타삼피예요. 첫째, 기름값 잡기. 베네수엘라 석유 뺏어서 국내 인플레 누르고 표심을 챙긴다. 둘째, 기강 잡기. 브라질, 콜롬비아 같은 주변 남미 국가들한테 형님 말 안 들으면 알지 하고 겁을 준다. 셋째, 면상 때리기. 중국, 러시아한테 너희가 아무리 투자해도 내가 하룻밤 사이에 싹 털 수 있어? 라고 체면을 구겨버린다. 중국과 러시아가 투자한 그 수백억 달러 대출금? 이제 누구한테 받을까요? 미국이 새로 세운 정부한테 돈 갚아 라고 하면 걔들이 뭐라 하겠어요? 나 몰라. 조건 다시 협상해야 하거나 아예 판돈을 영원으로 만들어버릴 수도 있습니다. 이건 정말 노골적인 갱단 논리예요. 내 구역에서 너는 못 건드리니까 내 부하, 즉 조직원을 폐인으로 만들어서 네 힘을 빼겠다는 겁니다. 자, 이제 정말 궁금해집니다. 중국, 러시아가 며칠 안에 어떤 반응을 내놓을까요? 이건 단순히 마두로 개인을 모욕하는 수준이 아닙니다. 세계 이 위, 삼 위 군사 강국이라고 자부하는 나라들 뺨 위에서 대놓고 탭댄스를 추는 꼴이거든요. 중국과 러시아가 내 뒷마당이다 라며 공들여 놓은 판을 트럼프가 발로 뻥 차버린 건데 이건 정말 살얼음판을 걷는 것처럼 위험한 행보입니다. 자칫하면 진짜 큰 싸움으로 번질 수도 있는 상황이죠. 거시적인 지정학 이야기는 이쯤 하고 여기서 정말 소름 끼치는 디테일 하나 털어볼까요? 에릭 프린스라는 이름 들어보셨나요? 전설적인 용병회사 블랙워터의 창업자이자 용병계의 대부라 불리는 사람입니다. 이 양반이 이천이십사 년부터 이천이십오 년 사이에 무슨 짓을 했는지 아세요? 이름하여 베네수엘라 해방운동을 벌였습니다. 자, 잠깐만요. 여기서 정말 소름 돋는 게 나옵니다. 돈만 충분히 모이면 내 민간 용병들 보내서 마두로 깔끔하게 처리해줄게.
아, 투자하신 돈은 나중에 베네수엘라 석유 수익으로 몇 배로 튀겨서 돌려줄게. 무슨 수익형 부동산 투자도 아니고 석유 배당형 정권 교체 펀드를 만든 겁니다. 뉴스 화면에는 정각에 맞춰 들어오는 멋진 미군 정규군만 나오지만 사실 카메라가 비추지 않는 저 그림자 속에서 정보 수집하고 총 쏘고 문 따던 사람들이 과연 누구였을까요? 군복 입고 하기엔 너무 구린 일들을 대신해주는 용병 업체들이 그 자리에 있었을지 없었을지 여러분은 감이 오시죠? 자, 여기서 아주 의미심장한 장면 하나 털어보고 가시죠. 여러분, 혹시 이번 사건 터졌을 때 미 국무부 반응 보셨나요? 원래 남의 나라 대통령을 모셔오는 이런 초대형 사건이면 국무부 엘리트들이 미리 국제적 파장이 어떠니, 외교적 결례가 어떠니 하며 보고서를 산더미처럼 쌓아놓고 평가를 하는 게 정상입니다. 그런데 기자가 국무부 대변인한테 물어보니까 표정이 아주 가관이었어요. 원고도 준비 안 돼서 버벅거리고 그야말로 동공 지진이 일어난 멘붕 그 자체였거든요. 이게 뭘 뜻할까요? 트럼프 대통령은 이번에 절차 같은 건 아예 탈 생각이 없었다는 겁니다. 관료 시스템을 통째로 점프해버린 그야말로 빛의 속도로 몰아친 번개전이었던 거죠. 다들 아시죠? 트럼프와 워싱턴의 전통 엘리트들은 절대 한 배를 탈 수 없는 사이라는 거. 트럼프는 늘 그들을 deep state, 즉 고인물이라고 부르며 싫어했습니다. 트럼프 눈에 국무부의 그 똑똑한 양복쟁이들은 정보나 흘리고 절차 따지다가 일 다 망치는 사람들일 뿐이거든요. 만약 이 계획이 국무부 책상 위로 올라갔다? 그럼 온갖 규정 따지다가 작전은 시작도 못하고 눌려 죽었을 겁니다. 그래서 트럼프는 이번에도 본인이 가장 믿는 소수의 측근, 펜타곤 강경파, 그리고 아까 말한 에릭 프린스 같은 외부 조언자들만 데리고 특수작전사령부의 다이렉트로 꽂아버린 겁니다. 이게 바로 트럼프 스타일 선조치 후보고의 정석이죠. 자, 그런데 여기서 아주 중요한 질문이 생깁니다. 백악관은 이제 딱 한 놈만 팹니다. 우리는 전쟁한 게 아니다. 누가 전쟁이래. 이건 국제적 법 집행작전이야. 기억하시죠? 이천이십 년에 미국 법무부는 이미 마두로를 마약 테러 혐의로 기소해 놨습니다. 트럼프의 논리는 간단합니다. 나는 마두로를 대통령으로 인정한 적이 없다. 내 눈엔 그저 거물 마약왕일 뿐이다. 디이에이가 마약상 잡으러 가는데 왜 의회 승인이 필요해? 한 나라를 발칵 뒤집어 엎는 군사 침공을 대규모 마약 소탕 작전으로 둔갑시켜버린 거죠. 이런 괴상하지만 기발한 논리, 정말 트럼프답지 않습니까? 하지만 솔직히 말해서요, 그건 그냥 입씨름일 뿐입니다. 이미 상황은 종료됐거든요.
여러분, 생쌀이 이미 팝콘이 되어버렸습니다. 팝콘을 다시 생쌀로 되돌릴 수 있나요? 절대 못하죠. 의회가 지금 와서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요? 트위터에 항의글 올리는 것 말고는 방법이 없습니다. 마두로를 다시 대통령궁으로 돌려보내달라고요? 에이, 그건 불가능한 이야기죠. 이미 사람은 플로리다 감옥에 앉아있고 배는 떠났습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좀 이상하다는 생각 안 드시나요? 한 나라의 대통령이 이렇게 순식간에, 그것도 침실에서 보쌈당하듯 잡혀간 게 좀 이상하지 않으세요? 단순히 미군 장비가 좋아서일까요? 에이, 설마요. 저는 이 뒤에 소름 끼치는 현실판 무간도가 있었다고 봅니다. 마두로 주변 경호 시스템은 이미 오래전부터 구멍투성이었을 거예요. 어젯밤 대통령궁의 비밀 통로를 열어준 사람이 가장 믿던 경호원일 수도 있고, 미군 수송기가 들어올 때 레이더 신호를 꺼버린 사람이 어제까지 충성을 외치던 장군일 수도 있다는 거죠. 이미 안에서부터 썩어 문드러진 상태였다는 겁니다. 또 이번 사건이 진짜 무서운 건 국제 정치판에서 말하지 않아도 다 아는 암묵적인 선, 일명 국룰을 깨버렸다는 겁니다. 원래 나라끼리 아무리 싸워도 상대국 원수는 건드리지 않는다는 암묵적인 룰이 있었거든요. 도덕적이어서가 아닙니다. 내가 하면 상대도 할 수 있다는 업보가 무서워서 안 했던 거예요. 그런데 이제 큰형님이 직접 그 창호지를 찢어버렸습니다. 체면이고 뭐고 다 던져버린 거죠. 이제 전 세계는 말 그대로 정글의 법칙이 지배하는 시대로 들어선 겁니다. 이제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논리는 간단해졌습니다. 미국이 오늘 마음대로 어느 나라 원수에게 마약상 딱지 붙여서 잡아갔죠? 그럼 내일 러시아가 젤렌스키에게 테러리스트 딱지 붙여서 보쌈해가지 말라는 법 있나요? 모레 이란이 친이스라엘 유럽 지도자를 전범이라 선언하고 납치하면 미국은 뭐라고 할 건가요? 예전에는 아무리 험한 세상이라도 외교적 면책 특권이라는 방패가 있었거든요. 최소한 대화 창구는 열어두자는 마지막 보루였죠. 그런데 이제 그 방패가 종이 쪼가리가 됐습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 이제 이른바 글로벌 사우스 지도자들은 오늘부터 눈 뜨고 자야 한다는 뜻입니다. 특히 땅속에 자원은 많은데 미국 말 더럽게 안 듣는 나라들? 비상이죠. 당장 경호팀에 미국이 매수한 내통자가 있는지 탈탈 털어보셔야 할 겁니다. 미국산 장비를 쓰면 backdoor가 있을 수도 있고 뭘 모르고 쓰다가 낭패를 볼 수도 있으니까요. 이건 질서를 만드는 게 아니라 전 세계를 거대한 혼란 속으로 밀어넣는 행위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번 요리의 가장 씁쓸한 뒷맛, 아이러니 하나 털어볼까요? 최근 몇 년 미국이 가장 크게 소리친 게 뭡니까? 바로 불법 이민 막아라였죠. 수백만 베네수엘라 사람들이 고향을 떠나 목숨 걸고 미국 멕시코 국경을 넘으려 했습니다. 미국 정치인들은 매일 이 난민들을 욕했어요.
마약쟁이들이다, 범죄자들이다, 우리 일자리 뺏는다, 다 쫓아내라. 그런데 이런 질문이 듭니다. 그 수백만 명이 왜 멀쩡한 집 놔두고 도망쳤을까요? 당연히 지난 십 년간 미국이 퍼부은 극단적 경제 제재 때문입니다. 석유 못 팔게 막고, 약 못 사게 막고, 물이랑 식량줄까지 다 끊어버렸거든요. 집을 못 살게 만들어 놓고 사람이 밖으로 나오니까 이제는 너희 더러우니 오지 마 라고 합니다. 난민을 만든 것도 미국, 난민을 혐오하는 것도 미국. 정말 기가 막히는 병 주고 약 안 주는 상황이죠. 자, 이제 대통령까지 보쌈해 갔습니다. 그럼 이제 베네수엘라는 곧바로 평화로운 스위스가 될까요? 에이, 순진하지 마세요. 역사가 말해줍니다. 이런 식의 정권 교체는 보통 더 긴 혼란과 내전을 부릅니다. 리비아, 이라크, 아프가니스탄 다 보셨잖아요? 여러분, 절대 권력을 휘두르던 지도자 한 명이 사라진다고 해서 그 땅에 갑자기 평화가 찾아올까요? 현실은 그렇게 낭만적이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 자리에 남는 건 거대한 권력의 진공 상태예요. 그동안 마두로라는 구심점 아래 뭉쳐있던 세력들이 이제는 각자 총구를 들고 서로 자기가 주인이라며 싸우기 시작할 겁니다. 리비아, 이라크, 아프가니스탄에서 강한 지도자가 사라진 자리에 민주주의라는 선물이 도착한 게 아니라 십 년 넘게 이어지는 내전과 난민이라는 늪이 열렸거든요. 지도자가 사라진 뒤 남겨진 건 천국이 아니라 통제 불능의 물결뿐이었습니다. 하지만 말입니다. 누군가에겐 이 엉망진창인 상황이 최고의 기회가 되기도 합니다. 국경이 시끄럽고 불안해야 내가 지켜줄게 라며 정치적 지지표를 얻기 쉽고, 동네가 어수선해야 군수업체들이 비싼 무기를 마음껏 팔아치울 수 있거든요. 이게 바로 제가 말씀드린 문제 생산과 이익 회수의 완벽한 순환입니다. 문제를 직접 만들고 그 문제를 해결한다는 명분으로 다시 이익을 챙기는 구조죠. 병을 주는 사람과 약을 파는 사람이 같은 편인 아주 지독하고도 정교한 비즈니스 모델인 셈입니다. 자, 이제 미국의 시나리오는 잠시 접어두고 우리의 주인공 마두로의 앞날을 한번 들여다볼까요? 사실 그의 결말은 역사책에 이미 스포일러가 되어 있습니다. 천구백팔십구 년 파나마의 노리에가 대통령을 기억하시나요? 미군 침공으로 체포돼 이천십칠 년까지 무려 이십오 년이나 복역했습니다. 마두로도 아마 그 길을 그대로 걷게 되지 않을까요? 목적지는 아마 콜로라도주의 최고 등급 교도소, 일명 로키 산맥 아래의 알카트라즈가 되겠죠. 거물 마약왕과 테러리스트들만 모아놓는 세상에서 가장 철저히 격리된 곳 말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마두로를 기다리는 게 과연 정의롭고 공평한 법의 심판일까요?
저는 그렇게 보지 않습니다. 아마 카메라가 닿지 않는 은밀한 곳에서 아주 길고 지루한 뒷거래가 시작될 겁니다. 자, 제가 여기서 아주 대담한 예측 하나 해볼까요? 미국 정보기관이 지금 가장 눈독 들이고 있는 건 마두로의 죄명이 아닐 겁니다. 바로 그의 머릿속에 든 비밀 번호겠죠. 지난 이십 년 동안 베네수엘라 권력층이 복잡한 세탁망을 통해 전 세계 조세 피난처에 숨겨둔 수십억, 아니 수백억 달러의 비밀 자산, 그 계좌가 어디 있는지, 비밀번호가 뭔지가 진짜 목표라는 겁니다. 미국은 아마 형량을 줄여주겠다, 가족은 건드리지 않겠다 같은 달콤한 조건을 내걸며 그의 입에서 자산 정보를 치약 짜듯 한 방울씩 가죽과 뼈까지 남김없이 뽑아낼 겁니다. 하지만 정작 그 땅에 남겨진 이천만 베네수엘라 국민에게 마두로가 잡혔다는 게 정말 희망찬 아침을 뜻할까요? 저는 그렇지 않을 가능성이 훨씬 높다고 봅니다. 지금 베네수엘라 군 내부는 파벌이 아주 복잡하게 얽혀 있거든요. 어떤 파벌은 석유를, 어떤 파벌은 항구를, 또 어떤 파벌은 마약 조직과 한몸이 되어 이권을 챙기고 있죠. 이전엔 마두로라는 강력한 우두머리가 이들을 억눌러 왔지만 이제 그 대장이 사라졌습니다. 총든 장군들이 과연 미국이 세운 양복 입은 학자 출신 대통령의 말을 순순히 따를까요? 그럴 가능성은 거의 제로에 가깝습니다. 가장 유력하고도 무서운 시나리오는 바로 리비아식 붕괴입니다. 나라가 사분오열되고 각 지역 군벌이 할 거하며 석유 통제권을 놓고 피비린내 나는 싸움이 터지는 거죠. 여러분, 어제의 공습과 체포는 서막일 뿐입니다. 진짜 비극적인 내전은 이제부터 시작일지도 모릅니다. 자, 그럼 미국은 이제 어떻게 할까요? 그들의 전략은 아주 심플합니다. 핵심 유전 몇 군데만 병력으로 꽉 잡고 석유가 다시 파이프라인을 타고 흘러나오게만 하면 끝입니다. 그 유전 담장 밖의 도시가 지옥이 되든 무고한 사람들이 굶어 죽든 그건 그들 계산기엔 포함되지 않은 변수입니다. 신에게 빌어야 할 문제일 뿐이죠. 사실 민주전환이라는 거창한 이름 아래 피를 몇 년 동안 흘리지 않고 부드럽게 안착하는 경우는 역사적으로 거의 드뭅니다. 이게 바로 베네수엘라 민중들이 마주한 진짜 비극입니다. 늑대를 쫓아냈더니 더 무서운 호랑이가 나타난 꼴이거든요. 늑대에게 괴롭힘 당하던 양들을 구해주는 척했지만 사실 목동은 양들의 안전에는 관심이 없습니다. 오로지 그들의 양털, 즉 석유를 얼마나 많이, 얼마나 빨리 깎아낼 수 있느냐에만 몰두하고 있죠. 온 수송기 화물칸 문 안에서 결정될 일이 아니었다는 뜻입니다.
오늘의 이 참수 작전에는 그 어디에도 빛나는 정의 같은 건 없습니다. 오로지 얼음처럼 차가운 이해관계의 계산기만 두드려졌을 뿐입니다. 앞으로 몇 달간 벌어질 일들, 제가 미리 그 설계도를 보여드릴까요? 여러분은 곧 쉐브론, 엑슨모빌 같은 거대 석유 기업의 고위 임원들이 카라카스로 날아가 새 정부의 열렬한 환대를 받는 장면을 보게 될 겁니다. 한때 쓰레기 취급받던 베네수엘라 채권이 월가에서 갑자기 가장 핫한 수익 모델로 둔갑하는 모습도 보게 되겠죠. 뒤이어 아이엠에프가 들어와서 나라의 체질을 뜯어고치겠다는 명목으로 가혹한 개혁안을 들이밀 겁니다. 그동안 카라카스 거리에서 하늘을 뒤덮은 비행기를 보며 떨고 있을 평범한 시민들? 미안하지만 누구도 그들을 신경 쓰지 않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체면을 챙겼고 석유회사는 이익을 챙겼습니다. 군수업체와 용병들은 돈을 챙겼죠. 자, 여기서 소름 돋는 질문 하나 던져보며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 진짜 자유의 대가가 무엇일까요? 이 비정한 국제 정치판에서는 자유라는 가치조차 원유 몇 배럴이라는 숫자표로 가격이 매겨질 수 있다는 것. 오늘 마두로가 사라진 베네수엘라 대통령궁 빈 의자의 다음 주인은 누가 앉을까요? 그건 이미 정해져 있습니다. 돈과 권력을 동수 있는 자, 그게 누구든 상관없이 말이죠. 이번 사건이 우리에게 남긴 가장 소름 돋는 교훈입니다. 정의는 구호 뒤에 숨은 게 항상 이익입니다. 그리고 그 이익의 향방이 어디인가를 보여주는 나침이 바로 석유일 뿐입니다. 자, 오늘 영상 맛있으셨나요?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